살살, 살살, 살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됐어. 일어나, 이제.
두 번째.
오, 야, 얘 엄청 큰 애 잡았다. 엄청 큰 애 잡았다. 어, 얘나, 손 나 이제 그거 놔봐, 놔봐. 아빠 할게 놔봐.
두 번째.
오. <laughs>
두 번째. 나 두 번째 잡았어.
예나, 너 진짜 잘 잡는다, 이제. 야, 얘, 이거, 잠깐만. 얘는 너무 깊숙이 물었다.
맞아, 키키친구.
어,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어?
어, 아니, 너무 깊숙이 물어서 아빠가 조금 저걸 빼내야 돼. 음.
아, 안쓰럽다, 야.
아이, 됐다. 자, 우리 예나. 이렇게 잡아, 잠깐만. 이렇게.
또 한 번.
이쪽 손으로 이렇게 잡아.
야, 얘나 대단한데?
잡고, 이렇게 딱 놔.
아. <laughs>